AKU COO가 출시됐습니다. 엄청난 두께의 타이어, 큰 트래들, 앞에 모터도 달려 있구요. 옆에 이쁜 엘이디바도 있습니다. 앞에 애기가 탈 수 있는 손잡이 달려 있구요. 튼튼한 발판, 리어 쇼바, 뒤 머드가드, 튼튼한 머드가드 달려 있구요. 저희가 짐받이도 설치했습니다. 튼튼한 스탠드, 유압브레이크는 스쿠터형 유압브레이크, 엄청 튼튼한 유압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계기판, 키박스 달려 있구요. 전자혼, 라이트, 오른쪽에 빨간 버튼은 듀얼 모터, 앞에 모터를 ON 할 때는 눌러서 들어가면 ON이 되는 겁니다. 브레이크 로터도 스쿠터형 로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난 두께의 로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에, 뒤에 다 똑같은 사이즈로 달려 있습니다.